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 자, 다음 괄호 안에서 적절한 표현을 모두 고르시오 했죠. 모두 골라라. I saw ducks blank the stream. 자, 나는 보았다. 주어 동사인데요. 자, saw가 무슨 동사? 지각 동사죠. 여러분, 지각 동사가 오형식 동사로 쓰이면은 목적어와 목적보어의 관계를 따져야 됩니다. 목적어와 목적보어의 관계가 목적어가 목적보어하는 이런 능동관계일 때는 to 부정사를 절대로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3번, 5번 탈락. 그리고 그 개울가를 건넌다. 목적어가 있죠. 그래서 수동이 될 이유도 없습니다. 2번 탈락. 따라서 정답은 1번과 동사원형, 1번과 ing, 현재분사 두 개가 가능한데요. 자, 그러면 차이점은 뭘까? 자, 동사 원형을 쓰는 경우와 현재분사 ing를 쓰는 경우의 차이점은 뭐냐? 오리가 그 개울을 처음부터 끝까지 건너는 걸 봤다. 전체를 봤다 할 때는 이렇게 cross 동사 원형을 쓰고요. 자, 내가 봤을 때 그 오리가 개울을 건너고 있는 그 짧은 어떤 그 장면을 봤다 할 때는 crossing, 현재 분사를 쓴다는 그러한 두 개의 차이가 있겠습니다. 자, 강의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